어디까지 했죠? 4번 문제 하다가 우리가 뭐 쉬었네요. 자, 일단 아까 그 숫자 아닌 거. 자, 그래서 이제 이거 한번 해볼게요. 커서를 자, on focus, 포커스죠. 포커스에서 이제 뭘 조사를 해야 됩니까? 숫자이냐 아니냐를 조사해야 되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여기서 일단 검사해 볼게요. is nan으로 조사를 해야 되잖아요. 뭘 조사해야 되냐면은 첫 번째 박스의 값을 조사를 해. 자, 첫 번째 박스의 값을 일단 집어넣어. 이거를 이제 숫자로 parseInt 할 필요는 없고 여기다 집어넣어 가지고 만약에요. 얘가 참이야. 그러면 뭐란 소리죠? Is nan not a number, 숫자가 아니어야 참이죠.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빠져나가면 되잖아. 그러니까 뭐 어디에다 뭘 넣고. 그러니까 이렇게 되거나 자, 이제 두 개가 있어야 되네. 두 개 조사해야 되네요. 어? 둘 중에 하나라도 참이면은 그냥 하면 안 되잖아. 그래서 or 연산자네. 이거 이해하셨어요? is nan으로 뭘 조사해야 되냐면은 두 번째 박스 조사를 해야 된단 말입니다. 1번도 조사, 2번도 조사해야 돼. 맞죠? 둘 중에 하나라도 참이면은 어때? 숫자가 아니란 소리네. 아닌가요? 숫자가 아니면 어떻게 할 거냐면은 document query selector value에다가 뭐 숫자 형식이 이상하다 이렇게 띄우기로 했잖아요. 그죠? 네, 일단 적겠습니다. 숫자 형식 오류, 숫자만 입력하세요. 아니, 숫자 형식 오류라고 짤막하게 적을게. 일단 이렇게 적고 자, 이제 어떻게 할 거다? 빠져나가자. return 세미콜론. 응? 밑에 있는 거 실행할 필요 없잖아요. 맞죠? 그래서 여기 보니까 여기에 document query selector query selector query selector query selector 저 이러고 있네. 자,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어떻게 변수가 좋죠, 이때는. 자, let s1, 자, let s2 이렇게 할게요. 아니, 너무 지저분하지 않나요? 네, 이걸 뺄게. 자, 커트해서 잘라서 여기 빼고 자, let s2, 자, 얘도 이렇게 2번 이렇게 해서 자, 이거를 자, S1 그죠? 좀 줄이자. S2 이렇게 논리 OR 연산자입니다. 한 개라도 참이면은 우리는 건너가면 안 되죠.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놓고 자, 빠져나가고 자, 여기서도 이제 좀 줄여요. 얘가 S1, 얘가 S2. method를 계속 부르는 건 좋지 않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리고 잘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잘 되는지 테스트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 이제 새로 고침. 숫자 아닌 거 넣어볼게. 띠디띠 띠디띠 땅 이러니까 숫자 형식 오류다 이렇게 나왔다. 그죠? 그죠? 초기화. 자, 이게 이제 제대로 된 거 3과 5 넣고 탁 잘 돼요. 초기화 잘 되고 있어요. 자, 일단은 이거 드릴까요? 네, 4번 문제 넘어갑시다. 간편 게시판. 자, 일단 주고 넘어가지를 못하겠다. 또 있다. 자, 일단은 요거를 일단은 넣어놓고 아.
공백을 주면 또 어떻게 할 거예요? 공백. 자, 공백 한번 줘볼까요? 자, 여기다가 공백 줬을 때는 숫자 형식 오류라고 뜨겠네. 그죠? 자, 일단은 이렇게 해가지고 커서를 탁 주니까 어떻게 됩니까? Not a number 나오네요. 그죠? 자, 다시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실행이 안 되네. 자, 일단 실행. 자, 제가 커서를 탁 이렇게 하니까 not a number가 나와요. 이렇게. 예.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공백을 입력하면 안 됩니다. 뭐 이렇게 할까요? 아니면은 아무 숫자나 입력하세요. 이렇게 할까요? 자, 그렇게 처리해 주시죠. 자, 이거 자체를 드릴까요? 일단 드렸고요. 근데 여기 is nan이 공백이 걸리지가 않네. 왜 그러지? 일단 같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디테일하게 하진 못했어요. 자, 어떻게 했냐면은 먼저 이제 공백을 먼저 조사해야 되니까 S1의 길이, 문자열의 길이 알죠? 점 length 속성이고요. 그래서 괄호가 없습니다. 자, 문자열의 길이가 0과 같거나 두 번째 박스에 있는 게 0과 같냐? 그랬을 때는 숫자 입력하세요라고 하고 첫 번째 박스에 포커스를 맞추고 빠져나와요. 일단 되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그런데 이제 좀 디테일하지 못해. 자, 봐봐요. 아무것도 입력을 안 했어요. 결과 숫자를 입력하세요 하고 포커스가 들어갔죠? 여기까지는 좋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다가 숫자를 일단 입력을 하고요. 입력했죠? 그리고 두 번째 거를 입력 안 해. 그리고 여기를 눌러. 여기를 눌렀어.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숫자를 입력하세요 하고 커서가 또 이쪽으로 간 거예요. 이해하셨나요? 그러면 이런 거는 어떻게 처리하는 게 좋아요? 숫자를 입력하세요 하고 커서가 빈칸에 들어가 있는 게 좋지 않습니까? 뭐 그렇게는 여러분이 고쳐야 될 것 같아요. 저 수업 시간에 이러다가는 뭐 못 나갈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정상적으로 했을 때는 뭐 잘 나옵니다. 저기요. 그죠? 이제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이 좀 처리하십시오. 아시겠죠? 자, 이제 종료를 하고 넘어가십시다. 일단. 여기까지만 일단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여러분이 예쁘게 고치는 거는 여러분이 하십시오. 지나가자. 이제. 자, 드디어 5번 문제. 글자에 마우스를 올리면은 글자 색상이 red로 변경되고 마우스를 내리면은 원래 색상으로 변경된다. here를 완성하세요. 어? here가 없는데? here를 완성하세요라고 해놨네요. 뭐죠 이거는? <laughs> 제가 낸 문제인데 제가 모르겠네요. 자, 일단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무슨 문제였는지는 저도 기억을 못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자, 여기다가 span 태그를 하나 만들어서 글자라고 하겠습니다. 글자. 자, 그리고 자, 여기다가 스타일. 이게 이제 뭐 here였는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되어 있었던 것 같은데 뭐 아니었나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해놔야 되겠네. 그죠?
아마 이거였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here 부분 완성해 보겠습니다. 자, span 태그. Span 태그에다가 뭐죠? hover죠, hover. Hover가 있죠. 자, 마우스를 올리면은 글자 색깔이 무슨 색깔로? Red? 뭐 red였나? Red였나요? 한번 볼게요. 글자 색상을 red로, 마우스 내리면 원래대로. 예, 뭐 다 끝났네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하니까, 자, 마우스 올리니까, 내리니까. 자, 넘어가도 괜찮겠습니까? 자, 여기서 그러면 여러분 이거 드릴 테니까 이렇게 하십시다. 자, 여기 지금 input, 자, input type 하나 만드십시오. Input type을 하나 만들고 id를 txt라고 하겠습니다. Br 태그로 줄바꿈을 좀 해주고 이렇게 할게요. 자, 이게 마우스로 올렸잖아요. 그럼 여기 글자가 마우스로 올렸다라고 나와요. 마우스를 내리잖아요. 그럼 마우스를 내렸다라고 나와요. 마우스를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자, 그럼 어떤 이벤트입니까? onMouseOver와 onMouseOut이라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 이벤트를 또 등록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드릴게요. 그러니까 클릭만 등록할 줄 알잖아. onClick. 맨날 onClick만 했잖아. 그리고 다른 이벤트를 모른다. 그건 또 말이 안 되거든요. 자, 그래서 처리해 주시죠. 자, 이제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스크립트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자, 여기다가 이렇게 하셔도 되죠. On 치고 mouse over가 있네요. Mouse over M over라고 할까요? On mouse out, 여기 M out. 그리고 이제 스크립트에서 자, 여기다가 function m over m out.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document query selector 샵에 txt value에다가 마우스 올렸다, 마우스 올렸다, 내렸다 이렇게 하실 수 있죠. 이렇게. 그래서 한번 해볼까요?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그죠? 이렇게.
자, 이제 여러분 이거를 제가 드릴 테니까 이렇게 해 주십시오. M over를 보면 문장이 한 줄이네요. 그죠? 문장 한 줄일 때는 여기 바로 넣어도 되죠. 그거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자, 그래서 문장이 길어지니까 제가 이렇게 줄바꿈을 좀 해놓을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On mouse over는 한 줄이잖아요. 한 줄, 한 줄, 한 줄이네. 한 줄이면 여기 바로 집어넣어. 이거 드릴게요. 처리해 두십시오. 함수 만들지 말고 저기 문장 바로 그냥 한 줄 작성해 줍니다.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뭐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바로 집어넣으십시오. 여기다가 바로 바로 집어넣기. 자, 그래서 한 줄로 집어넣을 때에, 자, 봐봐요. 이걸 그대로 카피해요. 그죠? 세미콜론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카피해가지고 일단은 제가 여기다가 집어넣을게요. 그런데 쌍따옴표 안에 쌍따옴표 어떻게 되죠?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밖에 있는 것을 외따옴표로 바꾸겠습니다. 응? 외따옴표. 자동 완성이네. 자, 이렇게. 이해하셨을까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그대로 카피해가지고, 자, 얘를 일단 외따옴표로 고치고 안에 붙여넣기 이렇게. 세미콜론 사실 없어도 돼요. 없는 게 더 낫죠. 뭐 깔끔하죠. 이렇게. 그러면 얘네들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안쪽에다가 이렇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뭐 똑같습니다. 오! 근데 이상합니다, 이거. 뭡니까, 이거? 새로 고침. 자, 일단은 이거를 넣어놓고 넘어가야 되겠네요. 자, 잘 되고 있는 건 확인했고요. 넘어가십시다. 그래서 on mouse over out도 이벤트 처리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 자, 6번 문제 볼까요? 텍스트 박스가 포커스를 얻으면 가로 길이가 늘어나고 마우스를 내리면은 원래 크기대로 변경되게 해라. 이렇게 나와 있네요. 어떻게 처리를 했을까요? 처리하셨습니까? 자, 일단은 같이 한번 볼까요? 자, 여기 텍스트 박스. 자, input type text. Input type text가 이렇게. 그죠? 네, 이렇게. 그러면 스크립트에서 스크립트. 자, 여기다가 input이라는 태그가 포커스가 있나요? 포커스? 포커스. 이런 선택자가 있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 콜론이 두 개짜리인지. 자, 일단 이렇게 놓을게요. input이라는 애를 만나놨을 때의 가로 길이가 뭐 예를 들어서 50픽셀이다. 근데 포커스를 얻었을 때의 가로 길이를, 이거 왜 이래? 스크립트라고 해놨네요, 제가. 오, 스타일.
자, 1. 가로 길이를 뭐 250 픽셀 뭐 이렇게 할까요? 저기서 볼게요. 새로 고침. 오! 네, 자, 이렇게 그죠? 이렇게 확인됐고 넘어가도 괜찮겠죠? 이 문제는 뭐 너무 쉬웠을 것 같고 7번 문제는 뭡니까? 아래와 같이 출력되려면 해서 이렇게 해놨네요. 그래서 너무 빨리 지나갔나요? 이렇게 콜론 포커스 아시는 거. 자, 이거를 또 살펴봐야 되네. 자, array like object는 너무 중요하죠. 이거는 반드시 잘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let dataset이 있네요. Dataset. Dataset이 뭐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점 찍고 리스트라고 돼 있다, 그죠? 키 값이죠. 키죠, 키. 그래서 중괄호 열고 닫고 라고 하셔야 되고 여기다가 쌍따옴표에 리스트라는 키가 있겠죠. 근데 이제 리스트라는 키는 뭐 배열이다 이거예요. 대괄호 012라고 해놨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대괄호 안에 뭐 들어가 있냐? 점 찍고 id라고 했으니까 또 array like죠. Array like object. 자, 여기다가 id 콜론에 aa 그죠? 이렇게 콤마. 두 번째 거는 pw 11. 세 번째 거가 addr. 얘는 가좌동. 그다음 마지막으로 tel. Tel은 <coughs> 쌍따옴표에 자, 이런 전번이 이렇네요. 자, 카피해서 집어넣고 잘 나오는지는 확인하겠습니다. 맨 마지막에 콤마 사실 있더라도 오류나진 않아요. 근데 없애는 게 좋겠죠. 다음 요소가 없으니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실행된 결과에서 개발자 모드 열어가지고 확인을 해볼게요. 자, 확인해보니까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일단은 계속해서 자, 그러면 이제 이거 줄 테니까 이렇게 하십시다. 자, 여기다가 콤마 3명을 만들어 놓죠. 뭐. 2, 3, 3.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없애고. 자, here. 자, 여기다가 지금 ID 있잖아요. ID. ID를 출력해 보세요. ID. 순서 있는 리스트에다가 출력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거 드릴게요. 순서 있는 리스트는 OL 태그입니다. OL 태그. ID만 출력해봐요. ID.
자, 이거는 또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배열을 이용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for each loop라고 있네요. 이거 선택해 볼게요. 자, array라는 부분에다가 뭘로 고치면 되죠? array를 data set list가 배열이잖아요. 이렇게. 자, element가 누구겠어요? Element가. Element는 바로 이거, 이 객체 하나하나를 말하겠죠. Element. 그래서 뭐 user라고 하셔도 되고 멤버라고 해도 되고 element 이 이름 그대로 가셔도 됩니다. 자, 이걸 이제 OL 태그에다 뿌릴 테니까 자, 이렇게 해볼까요? let buffer에다가 대괄호, 자, 여기다가 buffer.push, 여기다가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자, 들어가 있는 거가 OL 태그, OL 태그. 자, buffer.push로 맨 마지막에다가 닫는 OL 태그, 순서 있는 리스트입니다. 그러면 안쪽에는 뭐가? 리스트가 들어가요. 리스트. 리스트. 쌍따옴표 더하기 더하기 뭐 element가 저 객체죠. 점 id 어때요? 중괄호 열고 닫고 생략 가능. 이렇게. 그럼 OL 태그에 li로 이렇게 id만 집어넣었죠. 배열에 push로. 자, 이제 출력할 겁니다. document.write, document.write, write로 buffer.join 쌍따옴표 안에 있는 요소들을요 전부 다 빈 땡땡으로 연결하라. 이게 무슨 소리예요? 자, 이거 지금 어떻게 들어가 있겠어요? 자, 이제 여기다가 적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들어가 있냐면은 이렇게 들어가 있겠죠. 적어볼게요. 여러분 좀 이해를 하셔야 되니까. 배열 안에 자, OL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자, 리스트, AA 또 리스트 이렇게 들어가 있겠죠. 콤마 두 번째 거였고 세 번째 것이 뭐라고 들어가 있어요? 자, 이거를 그대로 카피해가지고 여기는 BB, 콤마 얘는 CC, 그죠? 이것만 이해하시면 되는데. 자, 마지막으로 요 for문이 끝나고 나서 뭘 집어넣었어요? 닫는 OL 이렇게 일단 집어넣어서 이해하셨습니까? 자, 첫 번째 요소에 OL이 들어가 있었고요. 마지막 거에 종료 태그 들어가고, 그죠? 그 다음에 이 for문 몇 번 들어간다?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 들어갑니다. 그래서 하나, 둘, 세 개를 집어넣었어요. 이게 요소들이 들어가 있어요. 배열에. 자, 이제 join 빈 쌍따옴표라고 하면 이거 전부 연결될 거 아니에요. 질문 하나 드릴게요. Join method를 제가 여러분에게 알려드린 적이 있다, 없다? 없죠? join을 알려준 적이 없군요. 그죠?
없는데 이걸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아, 왠지 한 것 같은 느낌이 왜 들지? 아, 참. 자, 하지 않았다면 제가 여기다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배열이 있어요. 10, 20, 30이란 배열이에요. 자, 여기다가 a.join이라는 method가 있어요. 배열 안에. 배열 안에. 그럼 여기다가 쌍따옴표 ampersand를 두 개 넣을게요. 자, 이거 return형이 자, b return 타입이 있어. 그래서 이거를 document.write에다가 찍어 볼게요. 이게 뭐 하는 애인지 b를 찍을 겁니다. 실행해 볼게요. 그러니까 이런 결과 나와요. 이런 결과. 이런 결과 나와. 요소와 요소 사이에 저 글자를 연결시켜줘요. 일단 어떤 애인지 알겠어요? join이? 네, join이 어떤 애인지 알겠습니까? 그럼 질문 하나 할게요. B 있지, B. B라는 이 변수는 자료형이 뭘까요? 질문을 드려볼게요. 다시 질문 드릴게요. 자, 이제 여기다 질문을 하자. 그러니까 말을 못 알아들으면 안 되니까. A 변수의 자료형은 B 변수의 자료형은, 아니, 엄연히 있죠, 여러분. JavaScript도 자료형이 있어. 자, A는 누굴까? A는 자료형이 뭘까? 배열. B는 자료형이 뭘까? 문자열이에요. 그런 걸 아셔야 돼요. 왜 그걸 알아야 되냐면, 자, 이거는 array라는 객체예요. array 객체. 그지? 그 다음에 B는 string 객체야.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지금 그 MDN 사이트에 가시면은 모든 객체는 뭐와 뭘 가지고 있어요? method나 속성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그럼 우리가 그걸 사용하려면은 얘가 string 객체인지 array 객체인지 뭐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야 뭐 사용하겠지. 그래서 얘가 array 객체인 걸 아니까 join method를 썼잖아요. join method는 array 객체 가지고 있거든. 자, 그러면 이제 B는 문자열이란 말이지. 문자열. 그래서 이거 실행하니까 이렇게 나왔잖아요. 맞죠? 아니, 그래. 이렇게 나왔지. 그러면 문자열이 가지고 있는 또 method도 있죠. 뭐 여러분 알고 있는 게 뭐가 있어요? 속성으로는 length, 문자열의 길이 같은 거 아까 구했잖아. 그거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겠죠. substring 뭐 이런 거 있을 거고. 자, 중요한 건 이 얘기를 왜 하는데요? 자, 이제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배열 안에 요소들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를 지금 출력해야 되죠. 출력해야 돼서 제가 join이라고 했잖아요. 이거를 그냥 버퍼를 찍잖아? 그러면은 이렇게 나와. 네, 이제 나온 결과 보여줄게. 이렇게 나와, 이렇게. 그 뭐 수상하네, 이거. 이게 뭐야, 이게? 도대체 이게 뭘까? <laughs> 이게 뭐냐, 이게. 이게 뭐냐면 이제 요 배열은요, 요소에다가 콤마를 찍어. 응? 배열은 요소 나오잖아? 그 콤마 해서 나와, 이렇게. 예? 그래서 그 결과가 나온 거야. 우리가 원하는 게 이게 아니잖아. 그죠? 예.
아이고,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제 buffer점 join. 자, join으로 연결해라 이렇게 해야 되겠지. 빈 땡땡. 빈 땡땡으로 다 연결해 이렇게 해서 문자를 리턴하거든요. 실행하면 이런 결과 나와요. 일단 드릴까요? 드려볼게요. 이해가 돼야 됩니다. 그죠? 넘어가겠습니다. 일단은. 자, 그러면 이제 문제 하나 <laughs> 또, 아, 짜증나는데 문제가 계속 나오네. 문제를 또 하나 드려볼게요. 뭘 하시냐면은, 자, 밑에 텍스트가 있어요. 텍스트. 지긋지긋한데 텍스트를 만들어봐. id를 txt라고 줄게요. txt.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하자. 클릭을 하잖아요. 이거를 id를 클릭하면 id의 비밀번호가 여기 출력돼야 돼요. 그래서 뭐 이렇게 하는 비밀번호 이렇게, 그죠? 비번이라고 하면 되겠네. 예? id를 클릭했을 때 비번이 출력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자체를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자, 이거 같이 해보고 조금 쉬었다가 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이제 여기 봐주시고요. 여기다가 뭐를? onClick. 예? onClick. 클릭할 거니까 자, 여기다가 일단 F를 한번 불러볼게요. 일단 너무 구질구질해 보이겠지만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놓고 나서 여기다가 이제 뭐 function F 가로 블락 이렇게 했어. 선언적인 함수. 이렇게 해놓고 나서 자, 이제 또 봐야죠. 여기다가 뭐를 이렇게 할게요. 여기다가 element.pw 어때? 근데 그냥 하니까 어떻게 돼요? 이거 문자열이다, 그죠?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쌍따옴표에 뭐 더하기 더하기 이거는 조금 힘들 수도 있다. element.pw 이해됩니까? 여기까지. 그러니까 인수로 전달하는 거지, 인수로. 자, 그러면 얘가 이제 비밀번호 받겠죠. 그럼 이제 텍스트 박스에 뿌리는 거야. 뭐 뿌리면 되지. document.query selector 쌍따옴표에 샵에 txt의 value 에다가 pw를 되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일단 되네요.
일단 이걸 드려볼까?
자, 얘도 이제 어떻게 하나의 카드 형태로 서비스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카드의 서비스하는 이제 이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면 별도로 서버가 있습니다. 이 서비스를 운영한대요. 근데 자, 이렇게 뭐라고 상대방이 서비스명이 이용 탑재라는 서비스가 입점하고 있는 거죠. 당연히 얘는 뭡니까? 카드를 입점할 수 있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모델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이 모든 카드의 이 서비스를 하려면 외부 서버에 530에 530이 없어요. 그럼 이제 530은 이제
자, 그리고 이제 이 문제를요, document.create element 있죠? 아, 그걸로 한번 남은 시간 이제 41분이니까 한 9분 정도 남았네요. 이거를 이제 뭘로 풀어? document.create element 있죠? 노드 관련 method 있잖아요. 그걸로도 한번 풀어보시죠.
문자에 대해서.
10분.